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최고의 복된 자리에 오셨습니다. 최고의 은혜 자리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축구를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좋아합니다. 축구하는 것을 가만히 보면 세계적인 선수 가운데에 호나우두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가 축구를 하는 것을 가만히 보면 그는 볼을 잡으면은 반드시 그 볼을 상대의 그 골문에 골이 나는 데에 거의 뭐 실수하지 않습니다. 모든 자기의 기술과 정신력, 마음을 쏟아가지고 오직 상대의 그 골문에다가 골인시키는 데 전심전력하고, 그리고 그것이 자기에게 있어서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실수하지 않고 틀림없이 그는 득점을 해냅니다. 보통 선수하고 호나우두하고 차이가 뭐냐? 일반 선수들은 보면 자꾸 그 이 볼을 차는 데에 서로 패스를 해주고 정확하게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일반 선수들은 가만히 보면 볼을 차는데 똥볼만 막 차는 거예요. 그냥 뻥뻥 차가지고 그 볼을 자기 편에서 받으면 괜찮은데 그 똥볼은 높이 올라가 떨어지는 순간에 상대방이 받아버리면 그, 그 찬 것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역공격을 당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골문을 향해서 달려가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무조건 나고 막 똥볼만 뻥뻥 차는 친구하고는 그 사람의 몸값이 달라집니다. 호나우두의 몸값이 얼마냐 하면 일억 유로라 그래요. 일억 유로. 일억 유로 같으면 어, 유로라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지요. 한국 돈으로 바꾸면은 천사백억이라는 거죠. 조금 생각이 달라지죠. 천사백억 하니까. 그런데 이 똥볼 차는 친구는 돈도 많이 못 받을 뿐 아니라 쫓겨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예수님을 믿어도 호나우두처럼 정말 정확하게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친구, 성도님들, 정말 그냥 전심전력하는 성도님들은 주님 앞에 설 때에 아주 참 인정받고 칭찬받지만은 또 이 땅에서도 삶이 승리하게 되지만은 똥볼만 뻥뻥 차면요, 결국은 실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교회를 다녀도 그냥 다니시는 게 아니고 정확한 목표를 정하시고 말씀을 깨달으시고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뭘 말씀하시느냐? 생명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을 찾아서 내 것으로 만들었, 만들었을 때에 우리는 이 생명이라는 것을 그냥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성경에서 이 요한복음에서 기록하는 생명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말하면 조에라는 겁니다. 이 조에가 뭐냐? 영생을 말하는 거예요. 영생. 육신적인 생명, 이건 비오스라 그래가지고 이 비오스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느 시점이 되면 그 생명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똥볼 차는 친구하고 똑같아요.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얻어야 될 생명이 뭐냐? 그 생명은 조에가 된다는 거죠. 이 조에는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영생하는 생명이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에 사도 요한이 뭔 말을 하고 싶으냐? 이 성경을 기록하는 데에도 그냥 아무렇게나 기록한 것이 아니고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했다는 거죠. 그 정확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데 그 선물이 뭐냐? 조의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나면 반드시 뭘 얻어야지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냐? 생명을 얻어야 된다. 그 말씀이죠. 여러분, 생명을 어때? 예수님의 마음에는 어떻게 얻는 것을 좋아하시느냐? 풍성하게 얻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난 내가 온 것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풍성케 하려 함이라. 그럴, 그, 그렇게 놓고 보면 뭐 풍성하지 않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 풍성하기를 원하지만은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게. 누구나 잘 되기를 원하고 누구나 성공하기를 원하고 누구나 뭐 그냥 많은 어떤 일들을 성, 그 참 성공적으로 이루기를 원하는데 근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뭘 하느냐? 그걸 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아야 되고 연습을 해야 되고 연단을 받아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호나우두가 그 골을 넣기 위해 가지고 그냥 가만히 서서 맨날 놀다가 축구장에 나간 게 아닙니다.
얼마나 그 공 차는 연습을 하는, 피나는 노력을 하는 거죠. 제가 박지성 선수 한번 티비에 나가지고 자기 발을 보여주는데 이건 사람 발이 아니에요, 보니까. 여러분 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발이 이게 정상적인 사람 발이 아니에요, 보니까. 얼마나 공을 차고 뛰어다니고 상처를 받고 찌그러지고 부러지고 이게 또 다시 연결되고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발이 흉악한 모습이 됐는데 오직 그건 뭘 하기 위해서? 공을 제대로 차기 위해 가지고 연습했는 흔적이다 그 말이죠. 우리도 예수를 믿어도 그냥 믿는 게 아니고 정말 사도 바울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뭘 가져요? 흔적을 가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진다. 예수 믿었다면 뭔가 예수 믿었던 그 연단받은 훈련받은 그런 어떤 흔적을 남겨야 된다. 여러분 그 김연아 선수가 그 이 참 공중에 점프해가지고 세 바퀴씩 돌고 탁 서잖아요. 그거 그냥 되는 게 아니다는 거죠. 그 김연아 선수가 그거 동작 한번 하는데 그거 하나 이루는데 몇 번 연습하는가 본인이 이야기가 천 번을 공중에 뛰어가지고 돈대요. 천 번을. 그거 한 번 하는데. 그렇게 훈련을 받았으니까 그게 가능하죠. 백 돌다가도 그냥 땅에 탁 트리플 악셀 그러잖아요. 세 바퀴 돌고 돌고 방향이 또 앞으로 가야 되니까 반 바퀴 더 도는 거예요. 그 트리플 악셀이라고 그래요. 뒤로 돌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거 연습하는데 천 번을 뛴다는 거예요. 한번 시합에 나가기 전에. 유명한 가수들이 뭘 해요? 자기 곡을 발표하는 데에 자기 곡을 발표해서 히트 칠 때까지, 발표할 때까지 그 한 곡의 노래를 가지고 몇 번 부르느냐. 김연아 선수처럼 천 번을 부른다는 거예요. 노래 한 곡 가지고 천 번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가만히 들으니까 참 난 목사가 돼가지고 이 설교하는 거 이거 얼마나 참 심혈을 기울이고 하는가. 또 우리 찬양대가 있습니다만 찬양 한번 하기 위해서 천 번 불렀습니까? 천 번을 부르면 여기 앉아있던 분들이 설교 필요 없어요. 집에 가도 돼요. 그냥 머니가 넘쳐가지고 그냥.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드시려고 어떻게 해요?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내보냅니다. 너희들은 오직 나만 바라봐라. 왜 광야냐? 광야는 볼 게 없어요. 그 아름다운 뭐 시냇가도 없고 그런 아름다운 꽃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다 대고 너 돌아라 그냥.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키는 목적이 뭐냐? 위로부터 내리는 그 만나. 이 만나도 땅에서 올라온 게 아니고 곡식이 아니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도록 만들었어요. 그냥. 농사를 지으면 밑에서부터 올라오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도록 그것도 의도적으로 하신 거예요.
땅에서 사막에서도 얼마든지 곡식 농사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이면 하실 수 있지요. 가능하지요. 그러나 그럼 다 거두절미하시고 내리게 하시더라. 비가 오듯이 그냥 만나가 내리게 하시더라. 왜? 위를 쳐다보라. 너희들이 위를 바라봐야 사는 백성이다. 사람을 말해서 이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 그래요. 안드로포스는 뭐냐? 위를 바라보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짐승은 엎드려가지고 옆을 보지만은 땅을 보지만은 사람은 위를 바라봐야 된다. 이거 훈련시키시려고 광야로 내보냈고 이거 이렇게 의식을 우리에게 심어주시려고 사람은 서서 다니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잘 믿으려 그러면 뭐 그거 대충 그냥 지나가듯이 그래 하는 게 아니고 예수 생명을 받고 그걸 풍성하게 만드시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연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단받아야 돼요. 믿음을 더 풍성하게 하려고 그러면 그 강력해져야 된다는 거죠. 강력한 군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고기가 알을 한번 낳으면 오천 개에서 이만 개를 낳는다 그래요. 오천 개에서 이만 개를 낳았는데 오천 개에서 이만 개를 낳으면 오천 개에 이만 마리 그거 다 되느냐? 십 퍼센트밖에 못 산다는 거죠. 그 십 퍼센트 산다는 건 뭐냐? 강한 자만 산다는 거예요. 고기가 태어나도 아주 강한 그런 어떤 힘을 소유한 자만이 이 고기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오천 마리 같으면 십 퍼센트가 얼마겠어요? 오백 마리 정도. 이 정도면 생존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데에도 여러분 마귀가 계속 공격을 합니다. 성도님들이 교회 나와가지고 은혜 받고 예수 믿으려 그러면 그것이 그냥 뭐 쉽게 그냥 순풍에 돛단 듯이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마귀가 공격을 하는 거지요. 무너뜨리고 넘어뜨리고 시험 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섭섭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아프게 하고 계속 공격하는데 거기에 강건한 심령을 가지지 않으면 못 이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그걸로 끝낸 것이 아니고 그 생명을 어떻게 해요? 풍성케 하려 함이라. 이 풍성함이 있을 때에 여러분 어둠의 세력도 이기고 마귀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어려운 환경도 이기고 문제도 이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예자만 불러도 막 감동이 되도록 하고 교회만 쳐다봐도 막 기쁨이 넘치고 여러분 슬픔에 쌓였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낙심할 때 찬송가 한 곡만 불러도 막 새 힘이 솟아오르는 이게 풍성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거다. 중요한 거. 그러면 이렇게 돼야 우리가 세상과 싸워 이기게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에 성경은 구속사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인간을 구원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성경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도 가만히 보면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그래요. 이 생명이 있었는데 이 생명은 뭐냐? 우리를 구원한 영원한 세계에 들여다 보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런 분으로 예수님이 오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생명을 주러 오셨다는 이 관점에서 항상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구속사의 입장에서 성경을 보라는 것이고, 구속사의 입장에서 세상을 사시라는 거고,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교회 생활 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이 구속사적 입장이라 그러면 아직 뭔 소리지 이해가 안 돼요. 그 구속사 어떤 분이 과거에 어, 교역자 전도사님인데 이분이, 이분이 교회에서 설교를 시켜놔 놓으니까 여전도사님인데 하도 말을 많이 써요. 구속사적으로 이거는 이렇습니다. 구속사적으로 그러니 당회장 목사님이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 저 우리 목회자들끼리 모였을 때 전도사 이리 와봐라. 왜요? 그러니까 구속사가 뭐니? 구속사적으로 가는데 구속사가 뭐냐? 그런 게 대답을 못한 거예요. 자기는 막 구속사적으로 구속사적으로 막 이렇게 실컷 설교했는데, 아니 막상 구속사적이 뭐냐 물으니까 본인도 몰라. 그냥 그냥 구속사적으로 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면 능력이 없어요. 내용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구속사적인 것은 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더 풍성케 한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이 그게 구속사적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면 점점 점점 풍성케 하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뭘 하시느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셔가지고 가만 앉혀놓는 게 아니고 오늘보다 내일이 낫게 하고 내일보다는 모레가 더 낫게 하고 갈수록 풍성풍성하게 하시는 분이다. 더 좋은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더 큰 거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낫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사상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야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그 말이죠. 이 사고를 바꾸는 거지요. 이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자꾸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마이너스 발상이라 그래요. 뭐든지 하면 안 된다 그래요. 뭐든지 하면 반대해요. 뭐든지 하면 후퇴해버려요. 아이고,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나 구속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할 수 있습니다. 하시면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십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구속사적인 마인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 자체가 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사는 분하고 긍정적인 이 플러스 발상을 하는 분하고 결과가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가슴속에 새겨야 될 것이 뭐냐? 여러분 구속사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마인드, 이 생각을 가지고 이 마음을 가진 분들은 어려움이 왔을 때에 뭐라고 생각해요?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좋은 거 준비해 놓으셨다. 반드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내가 잃어버렸다. 그 잃어버렸다면 이 구속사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더 많은 거 주시려고 가져가셨다. 이해가 되셔요?
아멘.
내가 지금 잃었다는 거예요. 잃었으면 하나님은 나에게 가져가셨으니까 이자 쳐가지고 오부 이자로 쳐가지고 다시 돌려주실 것이다. 이 생각 가지는 것이 구속사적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병이 들어서 아팠다. 그러면 이 구속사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은 뭘 해요? 이 질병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더 건강을 주실 것이다.
아멘.
이전보다 나 더 튼튼한 몸을 주실 것이다.
아멘.
이 생각이 구속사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가난하게 만드셨다. 이 가난한 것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장차 큰 부요함을 나에게 주실 것이다.
아멘.
이 은혜 가슴속에 깊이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분들은요, 약해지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넘어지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섭섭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는 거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요. 왜? 이 풍랑이 나에게 더 빨리 간다는 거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내게 오는 거, 그 문제, 그거 마다하지 않습니다. 문제에 오너라. 왜요? 문제 때문에 난 더 잘 갈 것이니까.
아멘.
여러분, 연이 날아가는데 바람이 안 불면 연이 못 날아가잖아요. 바람 부는 것이 당연한 거지요. 더 세게 불면 더 높이 올라갈 거고. 배가 지금 이 참 항해를 하는데 지금은 뭐 동력을 하지만 옛날에는 이 바람을 가지고 돛을 달아가지고 가잖아요. 바람이 세게 불면 빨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성경을 이해하신 분들에게는 뭐가 없느냐? 근심이 없습니다. 낙심이 없습니다. 실망이 없습니다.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항상 마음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이 마인드를 가졌던 요셉은 자기는 형들에게 배반을 당해가지고 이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정말 형한테 배반당해가지고 정말 섭섭하다, 괴롭다, 아프다, 자살해버리자 이 생각 안 했다는 거예요.
뭔 생각이 있겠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리로 보내시는데 나는 여 보내신 뜻이 분명히 있을 거다. 내가 성실하게 감당하겠다. 나중에 그 얘기합니다. 형님들을 만났을 때에 요셉이 동생이 되고 애굽의 총리가 됐다는 거 알았을 때에 이 형들이 얼마나 걱정 근심 많이 했겠어요. 그럴 때에 요셉이 했는 이야기가 뭐냐? 형님들이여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나를 이리 보내신 것은 형님들이 아니고 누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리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요셉은 정확하게 풍성한 구속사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지금은 어렵지만은 이 보디발의 집에 가가지고 종살이 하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거기서 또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 감옥까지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에게 좋은 일들을 지금 계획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그는 확실하게 인정했기 때문에 절대로 입술에서 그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세요. 요셉이 불평했는 말이 한마디라도 있는지 없습니다. 불평할 이유가 없어요. 왜? 잘 될 거니까. 모르긴 몰라도 자기가 총리 대신이 될지 알았는지 모르지, 몰랐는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나는 무조건 잘 될 것이라는 거. 왜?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까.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이게 약한 거 아니에요. 불신자들하고 같이 그렇게 섞여 사는 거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소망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비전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여러분 우리 속에는 은혜가 충만하게 채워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 전쟁하러 갈 때에 골리앗이 키가 얼마나 그랬어요? 거의 삼 미터 가까이 됩니다. 삼 미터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그가 입은 갑옷이 육십 킬로그램예요. 보통 사람 몸무게만 해요. 여러분 이 갑옷 보통 사람 입혀놓으면 걷지도 못해요. 그냥. 이 대단한 인물하고 전쟁을 하는데 다윗이 나갈 때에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갑니다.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가는데 그때 다윗의 생각이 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는 저 사람하고 싸우면 나는 아직까지 젊었고 어린아이고 싸움 도저히 안 된다. 내가 해봐야 어떻게 이기겠니 저 사람을. 그런 생각 가지고 전쟁에 나갔겠느냐? 아니다는 겁니다. 다윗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반드시 내가 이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갔는데 나가면 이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인드 가지고 나가시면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의 뜻이 뭔지 아시죠? 올 때는 한 길로 왔어요. 왔는데 도망갈 때는 얼마나 놀라가지고 갈 길을 몰라가 일곱 길로 도망가 버린 거예요. 놀래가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냥.
이것이 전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이 생명력이자 이것이 구속사적인 마인드자 이것이 예수님의 어떤 뜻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데 유라굴로로 가는 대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풍랑 때문에 사도 바울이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풍랑 때문에 그는 반드시 그가 가진 것이 뭐 소망, 자기의 목적, 자기가 이 로마에 들어갈 그런 어떤 비전을 더 확실하게 해버립니다. 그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나 너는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설 거다. 자기의 어떤 목적이 더 확실해졌고 더 분명해졌고 거기에 대해서 더 이 연단을 받아가지고 풍랑이 일어났는데 다른 사람 다 기죽어가지고 말도 못하고 선장도 어디 가고 없고 백부장도 어디 가고 없고 말도 한마디 못하는데 그때부터 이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주인공이 돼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나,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여러분들 가운데에 이 배는 손상을 입고 물건도 잃어버릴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니까 내 말 들으라. 사도 바울이 거기서 완전히 선장이 돼버린 거예요. 백부장이 돼버린 거예요. 바울이 말한 대로 한 사람도 생명을 잃지 않고 결국은 그 풍랑 때문에 사도 바울의 입장이 더, 더 튼실해졌다는 거예요. 더 확실해졌다는 거예요. 죄수로 끌려가는 사람이 주인공이 돼버렸잖아요. 그 풍랑이 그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손이 묶여가지고 끌려가는 사람, 앉으라 그러면 앉아야 되고 서라 그러면 서야 돼. 명령을 받아야 될 사람이 명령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가슴에 두셨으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도 바울처럼 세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이 성경이에요. 이게. 모든 성경은 그렇게 구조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네 이름을 창대케 할지라, 너는 큰 민족이 될 것이다. 사도 아브라함이 고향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날 때는 뭘 믿고 떠났어요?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떠났다는 거죠. 근데 정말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셔가지고 약속하신 그대로 해주셨잖아요. 큰 민족도 이루게 하셨고 이름을 창대하게 하셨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된다. 아브라함이 복을 축복하면 축복한 사람 복을 받게 돼요. 축복의 통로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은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발견하지 못하면 아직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백 번 읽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한 절을 읽어도 성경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정확한 뜻을 이해하고 나면 나머지 성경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생수가 되어 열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모르니까 막혀버린 거예요. 그냥. 여기 읽어도 모르겠고 저기 읽어도 모르겠고.
말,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심령에 떨어지, 왜? 막혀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 성경을 보시든지 설교를 들으시든지 신앙생활 하시든지 이 구속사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생활하시다 보면 여러분 거기에는 끊임없이, 어저께 우리 그 저 찬양의 밤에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생명수 샘물이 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생명수 샘물이 되셔가지고 아무리 가물어도 거기에는 오아시스가 돼가지고 목마르지 않다는 거지. 예수님은 생수니까 목마르지 않다. 다른 사람은 다 기진맥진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생기가 도는 거예요. 그냥. 왜? 생수를 마시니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런 축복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나를 이렇게 만드시려고 오셨는데도 우리가 감격이 없다라면 지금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들을 때 막 가슴이 떨리고 감동이 되고 막 그냥 막 앉았다 일어섰다 이래야 되는 거죠. 그냥. 아이고, 저건 뭐 목사가 설교 시간에 하는 이야기다. 그래 들으시면 여러분 큰 오해하는 거 다 잃어버려요. 이 풍랑이 있는 한이 더 빨리 갑니다.
아멘.
갈수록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풍성해집니다.
아멘. 아멘.
인사하십시다. 옆에 분한테 이런 축복을 합시다. 예. 예. 갈수록 잘 될 겁니다. 갈수록 풍성하게 될 겁니다. 갈수록 더 나아집니다. 당신은 축복의 주인공입니다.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자리에 함께해 주셨사오니 생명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주실 줄로 확신하노니 이 믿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날이 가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진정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리는 목마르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